아, 동사무소 기다리다가 이게 병원 갈 시간이 돼가지고 지금 병원에 가고 있어요. 시간이 돼가지고 오늘 이비인후과도 한번 보려고 조금 일찍 와야 되는데 이비인후과도 봐야 되는데 오늘 아 어떻게 될런지 모르겠어요. 이비인후과하고 비뇨기과하고 봐야 되는데 오늘 시간이 될란가 모르겠네. 비뇨기과도 저래서도 뛰어야 되는데 아 진료를 해서 진료를 해서 안과도 가야 돼. 안과 진료를 해서 눈물 안과도 가야 되고.
하셨잖아요. 저기다 얘기하세요. 왜 저희한테 그러세요?
아, 도착했습니다.
어디과 진료 오신 거예요?
예?
어디과 진료 오셨어요?
재활할까요?
재활의학과요?
예.
죄송하지만 잠시만요.
들어가시라고요.
음, 이쪽으로 오세요.
응급실에서 못 들어가게 한 건 저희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잠깐만요. 지나갈게요.
죄송하지만 잠시만요.
예? 잠깐만 들어. 저 안에 들어가서 할게요.
네네, 이쪽으로 오세요.
예.
주민번호 불러주세요.
아니, 제가 할게요. 제가. 제가 할게요.
음.
제가 할게요. 시원하다.
시간 안 써주셨어요?
왜 떠들어? 아유. 예?
체온 재시고 가시면 되세요.
예. 예.
가까이 와주세요. 가까이 와주세요. 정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싸워, 왜 싸워? 싸우네요. 저 사람들이. 싸워요. 바빠 죽겠는데 싸울 시간이 어딨어. 아유, 어, 그 시간이. 아, 여기 눌리지 말고 이쪽으로 눌러야 되겠구나. 아유, 이 층에 올라가야 되는데 어차피 빨리 올라가는 쪽으로 타겠습니다. 이쪽 누르고, 마음이 급할수록에 천천히 해야 되는데 마음이 급하니까 이게 급해, 급하게 싸우는 사람도 생기고. 빨리 먼저 오는 거 타겠습니다. 먼저 오는 거 타겠습니다. 예.
잠시 영상을 좀 이따 접어야 되겠는데 자꾸 싸워서 시끄러워서. 저기 어느 쪽에 먼저 오나 보자. 아, 시간이 없네 오늘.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여기께 빨리 갔구나. 이렇게 빨리 갔습니다. 이거 타고 이 층에 접수하고선 끊겠습니다. 예.
십일 층 문이 닫힙니다. 이 층. 이 층입니다. 올라갑니다.
예약이 그냥 가도 되는 건가? 예약은 그냥 가도 되는 건가? 저쪽에 갔다가 영상을 여기서 접겠습니다. 번호표 빼고 영상을 접을게요.